여러분, 남성 인간과 암컷 포켓몬 교배에 있어서 샤미드가 가장 인간과 궁합이 좋은 포켓몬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? 단순히 육상알 그룹에 속할 뿐만 아니라 샤미드는 평균 키가 3피트 3인치이고 무게는 63.9파운드로 이것은 샤미드가 사람의 를 받아들이기 충분한 크기임을 의미하며 기본 HP가 높고 녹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거칠게 다뤄도 괜찮습니다. 샤미드의 물을 기반으로 한 생물학 특징 때문에 흥분한 샤미드는 엄청나게 젖어 있을 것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으며 아주 젖어있기 때문에 몇 시간에 걸쳐 쉽게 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샤미드는 기술로 해롱해롱, 초롱초롱 눈동자, 유혹, 애교부리기, 그리고 꼬리 흔들기를 배울 수 있으며 젖꼭지를 숨길 털도 없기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쉽게 당신을 그럴 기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저수 및 촉촉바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샤미드는 충분한 물이 있으면 피로를 쉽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도 수준으로 적합한 포켓몬은 없었습니다. 또 재밌는 사실은 만약 당신이 충분히 뽑아낸다면 당신의 샤미드를 하얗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.